안녕하세요. 유나입니다. 제가 오늘 다섯 시부터 다섯 시까지 하는 transfer car shift를 받았는데 어, 아직 call이 안 들어와서 제가 여기서 이 ambulance에서 몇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해요. 어, 일단 어, 많은 분들이 사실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질문을 주셨고요. 되게 많이 겹치는 질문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일단 오늘은 제가 왜 paramedic이 되고 싶었는지 캐나다에서, 그리고 paramedic 생활을 하면서 만족하는지 이 두 가지에 관해서 오늘 얘기를 해드릴까 해요. 일단 저는 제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저는 캐나다에 온 지 한 칠 년 정도 됐어요. 어, 워홀로 왔고요. 저는 원래 이민을 하고 싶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어, 영주권이라는 거를 처음부터 염두에 두고 있었습니다. 어, 저는 외국에 살아본 경험이 이천십삼 년쯤에 아일랜드 워홀을 갔던 경험이 있었고요. 그 경험을 토대로 나는 외국이 더 잘 맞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깨달은 후에 그 후에 영주권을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제 워홀을 시작해서 레스토랑에서 일을 시작했고요. 어, 서, 뭐 서버도 아니고 그냥 주방에 있는 그 주방 kitchen에 있는 하나의 스텝으로 일을 해서 매일 나가면서 일을 그렇게 어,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한국인 특성상 일도 좀 잘하고 해서 어, 그 supervisor라는 걸로 이제 승, 승진까지는 아니지만 올라갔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서 그 store manager까지 가면서 영주권, 아, 엘엠아이에이 지원을 회사에서 받게 됩니다. 어, COVID가 터졌을 때 제가 영주권 지원을 했고 운이 좋게도 영주권을 받아서 어, 현재 영주권 생활을 하고 있는지 한 지금 삼 년 정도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주권을 따고 또 COVID까지 겹쳤잖아요. 그래서 되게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이제 캐나다에서 살 건데 뭘 하고 살아야 되지? Like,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게 뭐지? 막 이런 생각들을, 그러니까 내면의 질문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마침 또 COVID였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일을 잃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음, 이런 팬데믹 상황에서도 일을 안, 일을 잃지 않을 그런 직업은 뭐가 있을까? 요런 질문들, 그리고 나는 어떤 사람인가? 이런 거를 쫙 나열을 했어요. 나열을 했는데 paramedic을 이제 옆에서 아는 언니가 어? paramedic 하고 툭 던져줬는데 그건 뭐야? 하고 제가 툭 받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찾아보니까 저랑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냥 이 직업의 description이 전 거죠. 그래서 제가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일단 COVID 시기에도 살아남는 아주 강력한 직업, 바로 의료계죠. 뭐 다른 경제적으로 상황이 안 좋아져도 저는 의료 직종은 타격을 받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 의료 직종이라는 점, 그리고 제가 앞에 컴퓨터 앞에서 오래 앉아 있는 걸 못해요. 한 일을 오래 집중을 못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paramedic은 그 계속 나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call도 계속 하루에 그 call이 막 계속 바뀌잖아요. 한 환자 가지고 여덟 시간, 아홉 시간 막, 막 간호사 의사처럼 며칠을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 short-term 그 patient care가 너무 좋았어요. 그래 딱 짧게 집중하고 빠지고 집중하고 빠지고 이게 패턴이 좋았던 거죠. 그리고 저는 사무실에 있는 걸 싫어해요. 오래 앉아있는 게 싫어라고 이제 그건 제가 나중에 얘기를 하겠지만 일단 의자에만 앉아있는 게 싫어 해가지고 밖으로 싸돌아다니자 해서 만든 그 이유가 바로 세 번째, 밖에서 일을 하잖아요. 환경이 계속 바뀌잖아요. 남의 집도 가고 내가 가보지 못할 갈 수 없는 jail도 가고 저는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최대의 장점인데 어, 저는 지금 현재 파트타임이잖아요. 스케줄 조정이 되게 flexible해요. 그래서 제가 여행을 한 달 가고 싶으면 한 달 가도 돼요. 요게 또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여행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게 스케줄 정해져 있으면 못 가잖아요. 그래가지고 또 제가 어, 이 되게 그 스케줄의 유동성에 한번 크게 끌렸던 것 같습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바로 이 스케줄의 유동성이었던 것 같아요. 이 삶이 어떻냐라고 말, 어, 물어보셨는데 일단 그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저는 책상에 오래 앉아있는 거, 의자에 오래 앉아있는 거 되게 싫어한다고. 근데 차에 오래 앉아있어요. 차에 상당히 오래 앉아있고요. 뭐 station에도 오래 앉아있고요. 앉아있는 게 대부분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움직이면 땀이 나요. 한번 움직이면 운동하듯이 일을 하니까. 뭐 환자가 못 움직이겠다, I can't walk 이러면 이제 저희가 다 리프팅하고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모와 도를 오가는 것 같아요. 제가 좀 모와 도를 오가는 사람, 전 중간이 없어요. 모와 도를 오가는 사람인데 직업도 모와 도를 오가요. 그, 그래서 내가 이걸 좋아하나? 음. Anyway, 생각했던 것과 다른 점은 생각보다 그래도 저를 care할 시간이 많다라는 거? 그러니까 저를, 저는 화장실도 엄청 못 가고 그럴 줄 알았는데 이게 문제가 많이 되다 보니까 이제 화장실 가는 거 그리고 mental health 신경 쓰는 것들을 화- 어, 회사에서 조금 되게 강조하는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화장실 같은 경우도 물론 못 가는 못 갈 때도 있지만 이제 대부분의 경우가 어, 시간이 충분하고요. 병원에 들려서 나야 나 화장실 갔다 올게 그러면 빨리 갔다 올 수 있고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물론 call 중간에는 못 가죠.
어, 대체적으로 만족해요. 저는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만족하는 것 같고요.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정말 만족하는 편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왜냐면 저랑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너무 잘 맞아서. 그게 제가 파라메딕이 되고자 했던 이유와 제가 현재 만족하는지 안 하는지 어, 에 대한 답변이었습니다. 네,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는데 저 이거 디즈니에서 사는데 너무 이쁘지 않아요? 네. 다음에는 제가 어, 파라메딕이 어떻게 되는지에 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 레벨이 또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랑 그리고 그 레벨에 관해서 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다음에 오기를 바라봅니다. 그러면 어, 저는 여기서 빠이빠이 할게요. 안녕.
What is your advice for the young people who wants to be a paramedic?
Study hard, be confident, and have fun while you're at it.
Okay, that's good answer. Well done. <laughs>